네, 소문으로 듣던 솔로몬의 지혜, 그것을 직접 보기 위하여, 듣기 위하여 먼 길을 찾아와서 보니 소문으로 듣던 것보다도 훨씬 더 위대하더라. 바로 스바 여왕의 고백을 우리가 오늘 본문 말씀에 읽고 있습니다. 그는 그것을 인하여 경탄에 맞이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그 지혜의 위대함을 찬양하고 그 지혜를 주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으로 오늘 말씀에 얘기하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통해 지혜의 위대함에 대한 하나님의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는 지혜를 삶의 최고의 가치와 덕목으로 추구해 나가는 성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스바 여왕의 방문 목적은 지혜에 대한 끌림이었습니다. 어떤 것은 정말 너무나 사모되어져서 돈을 싸 짊어지고서라도 가서 그걸 듣고 싶고 배우고 싶고 그걸 얻고 싶은 그런 욕심이 생기곤 합니다. 바로 스바 여왕이 그런 사람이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스바 혹은 시바라고 그렇게 얘기를 하는데 그 지역에서부터 지금 이 예루살렘까지 오는 거리는 보통 학자들이 140마일, 1마일이 1.6km라고 한다면 한 225km 정도 된다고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근데 그 거리를 찾아올 때 사막을 가로질러야 했고 또 험하고 위험한 그런 요소들이 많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 지혜가 뭐라고 그것이 끌려가지고 그것에 푹 빠져가지고 그것을 얻고자 그 머나먼 길을, 그 수고로움을 마다하지 않고 찾아왔는가라는 점을 오늘 우리가 깊이 묵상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솔로몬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는 왕으로서 지혜의 왕이라는 그런 별명을 얻게 되었던 것입니다. 솔로몬의 지혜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잠언서에 그것들을 잘 정리해 놓고 있습니다. 잠언서는 지혜를 추구하라는 권면이 담겨져 있고 또 지혜로운 삶을 살기 위한 구체적인 실천적인 그런 교훈들을 많이 우리에게 전달해주고 있습니다. 잠언은 우리에게 인생의 진실함을 가르치고 또 세상 보화보다도 뛰어난 어떤 고귀함을 가르치고 악을 배척할 줄 아는 강인함도 가르치고 또 모든 지도자가 배워야 할 어떤 유용한 그런 능력들을 배울 수 있도록 가르쳐주는 훌륭한 책입니다.
그래서 모두가 다 지혜를 배우라고 얘기합니다. 특히 잠언서 8장에는 그 지혜를 의인화해가지고 그 지혜가 너희를 부른다, 명철이 소리를 높여 너희를 부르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그가 길가의 높은 곳 네거리에, 그리고 성문 곁, 문 어귀 여러 출입하는 문에서부터 지금 너희를 부르고 있다, 초청하고 있다 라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지혜를 빨리 받아들이라고, 빨리 그 지혜를 데려가라고 요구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알고 보면 지혜는 우리 곁에 늘 있습니다. 우리가 무관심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최선을 다하지 않기 때문에 지혜를 우리 것으로 만들지 못하고, 때로 우리가 거짓되고 또 어리석고 미련하고 그런 육신적인, 본능적인, 감각적인 삶에 그치고 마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그 안타까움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오늘 스바 여왕이 그 머나먼 길 수고로움을 다 뒤로 하고 다 이겨내고 잔뜩 은금을 싸 짊어지고 그걸 듣고 배우기 위해서 찾아온 것처럼 우리 이 시대를 살아가는 성도들도 지혜에 대한 소중함을 알고 그 위대함을 알고 지혜를 배우기 위해서 물불을 가리지 않고 탐구하는 그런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지혜라는 것은 그렇게 얘기합니다. 어떤 사람, 사물, 사건, 어떤 상황을 깊이 이해하는 능력, 그리고 그것을 분별할 줄 아는 능력을 통해서 그걸 삶에 적용하는, 활용할 줄 아는 그런 능력이라고 얘기해요. 딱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사리를 분별하는 능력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분별력이에요. 그러니까 지식이나 지능이나 이런 것과는 좀 차원이 다른 얘기인 것이죠. 그것을 성경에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다라고 잠언서의 서두에 밝힘으로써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으로부터 모든 지식 습득 그리고 또 지혜 이런 것들이 가능해지게 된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혜를 하나님과 연결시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 말은 곧 우리 인간이 지혜로워지려면은 하나님과 이렇게 하나가 돼가지고 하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볼 줄 아는 눈을 갖는 것. 그래서 분별력이 생기고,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그 위대한 계획과 가치와 의미대로 자신의 삶을 아주 의미 있고 가치 있게 살아내는 것, 뭔가를 실현해내는 것, 그걸 지혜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바로 그 부분에서 탁월했던 솔로몬을 오늘 얘기하고 있고, 성경에서 우리가 알고 있는 요셉이나 또 다니엘 같은 사람들도 바로 그런 능력들을 끌어내고 발휘했던 신앙의 인격과 신앙의 지성을 갖춘 사람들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살아가는 우리들도 정말 이 지혜에 대한 어떤 것들을 하나님을 믿는 신앙 안에서 쌓아가는 지식과 지혜, 이것에 삶의 더 큰 가치와 덕목으로 삼고 실천해 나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눈과 하나님의 귀와 하나님의 마음으로 분별력을 갖기 위해서는 우리 인생의 교과서인 성경을 읽고 묵상하는 것보다 더 좋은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읽으라고 하고 성경을 묵상을 하라고 합니다. 그걸 통해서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런 하나님의 눈과 귀를 가질 수 있게 되고 분별력을 갖게 되고 거기에서 탁월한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나도 모르는 힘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성경 읽기와 성경 묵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더욱더 지혜로운 그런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는 공부하는 교회, 공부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네, 기독교는 하나님을 탐구하는 곳입니다. 그런 삶을 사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하나님을 탐구하는 것 속에 인간에 대한 탐구, 그리고 인생에 대한 탐구가 들어가 있는 거예요. 하나님을 탐구하고 학문한다고 해서 신학이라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인간과 인간의 삶을 공부한다고 해서 인문학이라고 하는 겁니다. 대개 우리가 교회 다니는 사람들은 좀 그런 약간 왜곡된 생각이 있습니다. 성경만 봐야 된다, 이런 거. 오직 신앙만 강조한다. 그런 것이 요즘은 얼핏 보면 좀 미신적이야, 너무 꽉 막혀 있어, 이런 느낌으로 사람들을 느끼게 하고 받아들이게 한다라는 거예요. 그러나 그것은 아니라고 오늘 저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진짜 신앙, 아까도 말씀했듯이 잠언서 1장 7장에 얘기한 것처럼 모든 것의 시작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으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에 대한 신앙, 어느 순간 내가 나를 탁 인식하고 나의 실존을 느낄 때 나는 뭐지? 내가 존재한다라는 걸 뼈저리게 느낄 때 그 존재 속에서 우리는 신적 존재를 인정합니다. 왜냐하면 내가 존재한다라는 것은 나를 존재하게 하는 존재가 있지 않고는 내가 존재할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멀쩡하게 존재하지 않느냐라고 하는 말은 곧 그것처럼 하나님도 존재한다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러면서부터 우리는 눈을 뜨기 시작하고 지식을 쌓고 지혜를 배워가는 거예요. 나를 공부하고 결국은 내가 살아가는 삶을 공부하고 그것 속에서 결국은 우리는 하나님을 배워가는 거고 학습해 나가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 인생은 한마디로 얘기한다면 신학입니다. 근데 그 신학을 잘하기 위해서는 인문학을 잘해야 됩니다. 결국은 하나님에 대한 존재 인식으로부터 그 하나님을 알아가고 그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를 탐구하는 것이 공부라는 말입니다. 분류학에서 호모 사피엔스라는 말은 현존하는 인류를 학명으로 말하는 겁니다. 학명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라는 말이 무슨 말이냐? 지혜, 슬기를 뜻하는 라틴어입니다. 사피엔티아에서부터 나온 말이죠. 그러니까 호모 사피엔스라고 우리를 지금 지칭하는 이 학명의 뜻은 뭐냐면 슬기로운 인간 혹은 지혜로운 인간, 이런 뜻입니다. 다시 얘기한다면 공부하는 인간이라는 뜻입니다. 늘 뭔가 공부하고 탐구하고 학습하는 그런 특징을 갖춘 존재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참된 인간이 되려면 공부해야 된다는 뜻입니다. 또한 동서양을 막론하고 예로부터 바로 이 공부에 대한 덕목은 항상 강조되어 왔습니다. 동양에서도 군자의 네 가지 덕목을 얘기하는데 인, 의, 예, 지라고 해서 지혜로움을 큰 덕목으로 생각했습니다. 배워야 합니다. 또한 서양에서도 철학, 이 단어 자체가 필로소피아, 그러니까 그리스어로 헬라어로 필로소피아예요. 필로라는 말은 친구 간의 사랑, 사랑을 말하는 겁니다. 소피아는 지혜를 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철학이라는 것은 다른 뜻이 아니에요. 지혜를 사랑하는 거예요. 지혜를 사랑하는 거예요. 다시 얘기한다면 늘 인생을 그냥 살지 않고 나는 누굴까? 인생은 뭘까? 어떻게 살면 더 잘 살까? 내가 존재하게 하는 신은 어떤 분인가? 그 신이 창조한 세상을 탐구하는 그런 어떤 것들이 철학이라는 거예요. 공부라는 뜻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인간이 참된 인간이 되려면 공부해야 되고, 그 공부는 하나님을 배우는 것에서부터, 신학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서 나를 배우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배우면서 공부해 나아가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들의 신앙이 더 깊어지게 되고, 그럴 때 우리의 삶이 더 풍성해지고 충만하게 되어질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이런 차원에서 지금 우리 교회와 우리 성도들의 교양이나 지적 수준을 논한다면 어느 정도일까요?
맨날 예수 믿으라고만 하고 뭐 지식적인 게 없어. 아주 무식해. 혹은 그냥 오직 막 믿고 기도하라고만 하지 미신적인 신앙이야. 뭐 이렇게만 우리가 사람들에게 비춰지게 된다면 우리가 제대로 지금 신앙생활을 잘 실천하지 못한다라고도 생각해야 되겠습니다. 솔로몬의 신앙과 그가 발휘한 능력들은 세상의 모든 사람들이 봤을 때, 안 믿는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 봤을 때도 이야, 저게 뭐냐, 굉장하다, 가서 배우자 라고 할 수 있었다는 거예요. 내가 신앙의 인격과 신앙의 지성과 어떤 여러 가지 능력들을 겸비했다면, 야, 저 사람 대단하다, 저런 사람들한테 가서 배워야 된다. 야, 교회에서는 뭔가 우리에게 정말로 도움이 되는 것들을 가르치더라. 교회 가서 배워야 된다. 인간의 됨됨이를 바르게 키워내려면 어려서부터 교회를 보내야 돼. 교회 교육을 받고 교회에서 신앙을 배워야 인간이 되더라. 바른 인간. 그리고 탁월한 지성과 영성을 겸비한 지도자적인 인물들이 거기에서 나올 수 있더라 라는 신뢰가 생길 수 있도록 교회와 성도는 공부하는 교회, 공부하는 성도들이 되어야 되겠다는 것입니다. 기도와 영성이 편협적인 교리주의에 갇히지 않도록 해야 됩니다. 여러분이 성경을 읽어야 됩니다. 그러나 성경만 읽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성경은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는 법을 배우는 가장 인생을 살아가는 기본 원리를 가르치는 교과서예요. 그러나 그것을 바탕으로 해서 그 어떤 눈과 그 가치관과 그 세계관을 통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상을 탐구해야 돼요. 그것이 과학이라면 열심히 배워야 됩니다. 여기서 우리가 염려하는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없다, 무신론에 빠질까 봐 그렇습니다. 학문을 신처럼 생각하고 하나님을 뒤로 보내버리게 된다면 이 똑같은 지혜를 얘기했던 솔로몬이 전도서에서 한 말과 같은 거예요. 허무합니다. 하나님이 없이 그냥 막연하게 객관적인 자연을 탐구하고 과학을 공부하고 어떤 인문학을 공부를 했을 때 모든 사람이 도달하는 것은 뭐냐면 허무예요. 허무. 뭘 위해서 하는 거예요 도대체? 그런 어떤 밑도 끝도 없는 학문이 되고 밑도 끝도 없는 진리 탐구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은 완성되지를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일 먼저 배워야 할 게 하나님의 존재에 대한 경외심, 하나님을 인정하고 그분을 알아가는 공부.
그분을 탐구하는 것으로서의 공부를 해 나가셔야 된다는 거예요. 모든 세상의 학문과 종교의 가르침이 결국은 하나님을 알아가는 데 있고 하나님을 더 깊이 이해하고 그분을 닮아가고자 하는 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 차원에서 우리는 성경을 읽는 기초 토대 위에, 성경의 교훈과 가르침과 가치관과 사상의 토대 위에 세상 학문을 열심히 해서 배워나가야 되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 어떻게 되느냐? 세상의 학문과 모든 인문학들이 결국은 아, 하나님을 다 변증하고 있네, 우리의 신앙을 변증하고 있다라고 연결이 되게 되는 겁니다. 어떤 학문을 하든 어떤 공부를 하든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배워가는 것으로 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을 증명하고 변증하는 것으로 해보십시오. 그러면 버릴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다 거기에 연결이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세상 학문과 또 신학과 인문학의 조예가 깊어지게 됐을 때 신앙인의 교양과 또 지적 수준이 높아짐으로 인하여 세상 사람들하고 얘기할 때도 아, 그렇구나, 기독교 신앙이라는 걸 내가 오해했었다. 모든 것들을 봤을 때 학문적으로 인문학적으로 다 이렇게 설득을 하고 말을 해주니까 고개가 끄덕거려지고 바로 그거구나, 그거구나. 결국 세상의 학문은 결국 신앙으로 회귀하게 돼 있습니다. 그게 지금 인류의 학문사가 그렇게 가고 있는 거예요. 자세히 말씀을 드릴 수 없지만 그 방향으로 가고 있어요. 결국은 회귀해서 하나님을 인정하게 되고 옛날부터 이렇게 믿어왔고 가르쳐왔던 신앙이 아, 다 맞는 말이다. 참 그것이 귀하다. 인간을 인간되게 하고 인간을 가장 행복하게 하고 인간을 가장 복되게 하는 길이었다. 그때는 학문적으로 잘 몰라서 설명할 수 없었지만 내가 이제 학문을 하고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것으로 얼마든지 그것을 내가 멋지게 포장할 수 있고 설명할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부터 여러분들도 성경만이 아니라 성경은 충분히 읽었다면 이제 세상 학문에도 관심을 갖고 여러분 책 읽기에 도전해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독교 전통과 사상을 이어받은 책을 섭렵해 나가십시오.
신학의 아버지라고 할 수 있는 어거스틴, 아우구스투스의 책을 읽으십시오. 아우구스티누스의 책을 읽으십시오. 아퀴나스의 책을 읽으시고 파스칼의 책을 읽으시고 각종 철학자들의 책을 읽으십시오. 키에르케고르를 읽고 또 C.S. 루이스의 책을 읽고 오늘날도 많은 그런 책들을 읽으십시오. 그런 것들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의 신앙을 변증해내시고 기독교의 가르침을 변증하시고 우리가 지금까지 탐구해왔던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변증하는데 활용하신다면 우리의 교양과 지적 수준은 아마 모든 사람들이 우러러볼 만큼, 아니 어떻게 보면 돈을 싸짊어지고 야, 한 수 가르쳐줘라, 나도 인생을 배우고 싶다, 나도 인간에 대해서 배우고 싶다, 나도 하나님에 대해서 좀 알고 싶다 라고 이 스바 여왕처럼 여러분 앞에 찾아오게 되고 교회에 찾아오게 되는 날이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하여 우리 교회나 성도들도 지적 교양과 지적 수준을 충분히 갖춰서 전통적인 신앙 위에 정말 탁월한 학문적인 그런 것들을 더 겸비해서 존경받고 모든 사람들이 우러러볼 수 있는 교회와 성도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로는 진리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만 하지 말고 경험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태복음 12장 42절에 심판 때에 남방 여왕, 이 스바 여왕을 말하는 겁니다. 일어나 이 세대 사람을 정죄하리니 이는 그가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부터 왔음이거니와 솔로몬보다 더 큰 이가 여기 있느니라 라고 당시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지 못하고 예수님의 가르침을 폄하하고 거부할 때 바로 그들을 책망하는 말씀으로 이렇게 하셨던 겁니다. 지금 너희 앞에 있는 내가 누군지를 너희들이 모르는구나 라고 지금 말하고 있는 거예요. 진리를 옆에 두고 진리를 깨닫지를 못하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말하는 이 지혜를 넘어선 진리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만물의 실제입니다. 변하지 않는 모든 것의 근원이 되는 실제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1장의 말씀이라고 말하는 그 로고스는 바로 그걸 얘기하는 겁니다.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오셨다라고 요한복음이 우리에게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분을 봤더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아주 충만하더라. 모든 만물의 실제 중에 실제라는 거예요. 그렇게 본다면 솔로몬이 말한 지혜, 인간이 쌓아온 인문학과 모든 학문, 그것은 그림자에 불과하다는 것이에요.
저의 말이나 어떤 책의 글이나 심지어는 성경적인 표현 속에 어떤 문학적인 표현 그 자체는 그림자일 뿐입니다. 그렇다면 그것을 통해서 우리가 깨닫는 건 뭐냐? 실제를 깨달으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실제를. 그 실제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스스로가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말했던 거예요. 그 말은 단순하지만 그 속에 담긴 의미는 굉장합니다. 굉장한 거예요. 여러분이 정말 인생의 진리를 발견하기를 원한다면 예수 그리스도를 공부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공부에만 그치지 말고 이론적으로만 그치지 말고 그분을 체험하시라는 거예요. 왜? 실제니까. 그건 그냥 기호나 학문이 아니에요. 우리의 사유를 위한 어떤 것이 아닌 거예요. 실제 피부로 느끼고 맛을 보고 경험하는 그분은 실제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도 내가 모든 세상 초등학문을 내가 배설물처럼 여긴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고부터는 이건 아무것도 아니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에베소서에도 그에 대한 많은 표현들이 나옵니다. 바로 그것을 깨닫게 된 것에 대한 그 위대한 깨달음을 자기만 알고 있고 싶지가 않고 많은 사람들이 알기를 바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혜와 계시의 영을 모두에게 부어줘서 하나님을 알게 됐으면 좋겠다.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약속하신 그 약속, 그 기업의 풍성함을 알게 됐으면 좋겠다. 예수 그리스도를 알아서 그분을 사랑하게 되고 그분을 통해서 뿌리가 내리고 터가 굳어져서 그 깊이와 그 넓이와 그 높이가 너무 풍성해져 가지고 정말 충만한 은혜를 내가 깨달은 것처럼 깨달았으면 좋겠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 기독교 신앙 안에서, 아니 예수 그리스도를 알므로써 그분을 통한 그 풍성한 뭔가를 경험하고 있습니까? 머리만 두꺼워진 것이 아니고 뭐 지식만 추구해 나가, 머리 아프게 뭐 지식만 추구해 나가는 것이 아니라 아는 만큼 하나님을 경험하고 체험하고 그 속에 생명이 되는 은혜를, 기쁨을, 행복을 만끽하고 있느냐 이 말입니다. 그것을 깨닫게 되면 하나님의 모든 충만하신 것으로 우리가 충만함을 받게 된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저는 그걸 여러분들이 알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아니 교회 나오지 마 라고 해도 아니 진리의 말씀이 여기 있는데 내가 어디를 가겠습니까? 라고 할 거예요.
응? 예배 뭐 안 드려도 괜찮습니다 라고 해도, 아니 그 속에 은혜가 있고 기쁨이 있고 행복이 있고 진리가 있는데 내가 어디를 간단 말입니까? 라고 하면서 스바 여왕처럼 사모한 마음으로 정말 하나님 뭐 모든 걸 다 싸 짊어지고서라도 그것을 얻고 싶은 마음으로 찾아오게 될 거라는 겁니다. 그런 은혜가 교회와 오늘 예배하는 성도들에게 충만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